안녕하세요. 11번부터 이어서 수업을 해볼게요. 객관식 11번입니다. 나머지 정리에 대한 문제인데요. 이 문제가 조금 어려워요. 하지만 방법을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잘 따라하면 됩니다. 나머지 정리예요. 나머지 정리는 말 그대로 나머지를 구하는 정리입니다. 여기서 실제로 이거를 나머지를 구하려고 일일이 나누면은 굉장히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 식을 이걸로 직접 우리가 이렇게 나누잖아요. 이렇게 x 플러스 2하고 x 세제곱 이렇게 쭉 쓰면은 나머지가 엄청 힘들게 구해져요. 엄청 쉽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 식은요, 구해보면요, 이렇게 뭐가 있냐면 나누는 수가 있죠. 그래서 x 플러스 2예요. 이걸로 나누니깐요. 그 다음 몫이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가 있을 거예요. 그럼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요. 우리가 이것만 구하고 싶잖아요. 그럼 이거를 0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어떻게 0으로 만드냐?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마이너스 더하기 2는 0이죠. 곱해도 0이고. 그래서 나머지가 쉽게 나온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이게 0이니까 지금 이 식 전체에다 x에다 다 몇을 넣어요? 다 마이너스 1을 넣어버리면 px가 지금 나누는 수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니깐요. X에다 다 마이너스를 넣어버리면은 나머지만 손쉽게 나온다. 이게 바로 나머지 정리입니다. 지금 혹시 속도가 빠르시면 유튜브 설정에서 재생 속도를 0.75로 하시면 됩니다. 그럼 느려질 거예요. 0.5나. <laughs> 네. <clears throat> 그럼 한번 넣어볼게요. X에다 뭘 넣는다고요? 마이너스 1을 넣습니다. 여기 마이너스 2 넣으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X에다가 또 마이너스 1을 넣고요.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1을 넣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마이너스 2를 3번 곱하니까 6이 아니에요. 이렇게 3번 곱하니까 일단 마, 마, 마니까 마고요. 2를 3번 곱하니까 2, 4, 8. 그래서 마이너스 8입니다. 그 다음에 2번 곱하면은 플러스 4죠? 이건 그냥 플러스 4고요. 둘이 계산하면 여기는 플러스 4가 되고요. 플러스 3이 됩니다. 그래서 16, 4, 3 계산하면 여기까지 8, 12, 15. 15가 바로 답이 됩니다. 자, 나머지는 굉장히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이 문제가 그래도 객관식 중에서 좀 어려운 편이라서 이 문제만 좀 잘 봐주세요. 인수정리가 사실 조금 복잡할 수도 있었는데 제가 문제는 굉장히 쉽게 냈어요. 아까도 x 플러스 2로 나누면은 x 플러스 2로 이렇게 나눠 떨어지면요. 이게 마이너스 2 넣으면 0 되잖아요. 그것처럼 이걸로 나누어 떨어지면은 이 알파만 넣으면 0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문제 푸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시험 문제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요. X 빼기 2 넣어서 0이 나오면은 x 플러스 2를 가져야 돼요. 부호를 바꿔서. 그 다음에 4 넣어서 0이 나오면 x, 여기 빼기 4가 돼야 돼요. 왜냐면은 여기 마이너스 2 넣어보면은 마이너스 4 나오고요. 여기 마이너스 2 넣으면 0 나오고요. 여기 4 넣으면은 0 나오고요. 여기 4 넣으면 8 됩니다. 그래서 답은 그냥 이거, 이거 두 개가 된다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마이너스 2 넣어서 0이 나오면 x 플러스 2, 4 넣어서 0이 나오면 x 빼기 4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입니다. 이걸 이렇게 곱하기 인수로 갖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음 13번인데요. 이것도 굉장히 쉬워요. 자, 여러분 이걸 이렇게 곱하기로 나타내는 게 인수분해예요. 이렇게 6이 예를 들어 2 곱하기 3 이런 게 바로 소인수분해였죠? 그거랑 비슷한 거예요. 소수인 인수로 분해했고 이거 인수분해 이렇게 곱하기로 나타낸 게 인수분해고 반대로 가는 게 전개, 전개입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다 계산해서 풀어 헤치는 게 전개인데요. 지금 인수분해하래요. 이거를요. 자, 근데 이거 외워야 되는데요, 여러분. 이거 보면요. 이건 지금 이거를 전개하면 이렇게 나와요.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 지금 한번 a 플러스 b, 이건 잠깐 지울게요, 여러분. 네, 이건 아래 문제 관련된 건데요.
자, 그래서 a 플러스 b, 이건 지금 이걸 두 번 곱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a제곱, 이렇게 곱하면 ab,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ba지만 순서 상관없으니까 ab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곱하면 b의 제곱이죠. 그래서 a제곱 플러스 둘이 계산하면 2ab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이걸 전개한 거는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된다는 것. 네, 잠깐 멈췄는데요. 죄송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그래서 외우시면 좋은 게 이걸 외우시면 좋아요. 자, 다시 한번 외워볼게요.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이 이렇게 된다는 걸 외워주세요. 그러면 이걸 인수분해한 거는 이렇게 된다. 이렇게 반대, 양옆 다 하실 수 있으셔야 돼서 이걸 다 외워주세요. 답은 이거입니다. 그 다음에 14번 가볼게요. 14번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인데요. 조금 다릅니다. 수업 시간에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는데요. 이건 여러분들이 꼭 할 줄 알아야 돼서 제가 많이 한 거예요. 지금 이거를 바르게 인수분해한 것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요. 자, 한번 해봅시다. 우리가 설명을 간단하게 보면요. 이런 게 인수분해예요. 근데 이걸 전개해 보면요. 실제로 곱하면 x제곱, 이렇게 곱하면 bx, 이렇게 곱하면 ax, 이렇게 곱하면 ab가 됩니다. 그래서 이 가운데 두 개를 더하면요. x로 묶여서 x 묶고 나면 b 더하기 a가 남죠? B 더하기 a, 뭐 a 더하기 b, 교환 법칙에 의해서 상관없습니다. 그 다음에 ab가 이렇게 남습니다. 그래서 x 앞에 이 ab 두 개의 합이고 여기는 지금 곱한 거구나. 이걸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외워야 되는 게 여러분들이 외울 거는 합 x 플러스 곱이라는 거예요. 여기가 x 앞이 합자리고 여기가 곱, 합이고 곱이 되는 두 수를 찾아서 그런 ab를 찾아서 그 두 수 ab를 갖다가 x 플러스 a, x 플러스 b 다시 한번 네, 여기는 a 플러스 b 자리고 여기는 ab 곱의 자리니까 이런 두 수를 찾으면 됩니다. 지금 이 위를 외워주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게 뭐냐면은 x제곱 플러스 합 x 플러스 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합이 마이너스 2고 곱이 마이너스 35인 두 수를 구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먼저 뭐랑 뭐를 곱하면 35죠? 항상 곱을 먼저 해야 되는데요. 7, 5, 35가 생각이 나죠? 그쵸? 아니면 예, 이게 생각이 납니다. 근데 지금 부호가 뭐예요? 곱해서 마이너스니까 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마이너스가 돼야 돼요. 둘 중에 하나예요. 물론 1이랑 35도 있어요. 자, 근데 이걸 한번 합을 더 구해보면요. 얘는 마이너스 2, 얘는 더하면 플러스 2, 이 친구는 마이너스 34, 플러스 34, 이 친구는 마이너스 34가 되기 때문에 합이 마이너스가 2가 되는 건 이거 하나예요. 그럼 이제 끝났어요. 자, 그래서 답은 x 빼기 7 쓰고요. X 플러스 5를 씁니다. 그럼 끝납니다. 네, 이게 바로 답입니다. 이렇게 찾아서 이 수를 x 빼기 7, x 더하기 5로 써주시면 끝납니다. 뒤에 주관식에도 또 나오니까 꼭 열심히 공부해주세요, 이 문제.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이 자리가 합, 이 자리가 곱이 들어서는 두 수를 찾아야 된다. 합이 마이너스 2, 곱이 마이너스 35인 두 수를 찾으면 x 빼기 7, x 플러스 5 이렇게 써주면 끝난다는 거, 네, 기억해 주세요. 이제 객관식에서는 마지막 문제, 조립제법 문제 15번인데요. 자, 이거를 나눈 몫과 나머지를 바르게 구하여라. 그냥 다 하면은 굉장히 오래 걸려요. 그래서 우리는 조립제법을 이용할 거예요. 자, 조립제법을 이용할 건 먼저 니은자를 그려야겠죠? 니은자를 그리고요. 이 숫자를 써줍니다. 처음엔 3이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죠. 그 다음에 이거 아무것도 없으면 1이 생략됐기 때문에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4를 순서대로 써주고요. 이게 0이 된 x가 뭘까요? 2죠. 그 2를 여기 써줍니다. 이제 시작해 볼게요. 처음에는 그대로 내려요. 외우세요. 3이죠. 그 다음에 곱해요. 2, 3 곱하니까 몇이죠? 2, 3, 6. 내릴 땐 더해요. 더하면 마이 더하기 6은 4가 되고요. 그 다음에 또 2, 4 뭐가 돼요? 2, 4 곱하면 8. 1 더하기 8은 9. 내릴 땐 더해요. 그 다음에 또 여기 쓸 거는 2, 9, 18. 내릴 땐 더해요. 더하면 14. 그래서 지금 14가 나머지고요. 이게 지금 몫은요. 이 친구인데 1, x, x제곱이 붙기 때문에요. 3x제곱 아무것도 없으면 플러스 꼭 써주세요. 아무것도 없으면 이 사이사이에는 꼭 플러스 이런 거 빼기 써주셔야지 이렇게 생략하면 곱하기로 오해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업 시간에 많이 했던 졸제법, 몫과 나머지가 나왔습니다. 서술형이 한 문제 더 있으니까 10점짜리 있으니까 연습 많이 해주세요. 네, 이거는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많이 했습니다. 자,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서술형 주관식에 대한 영상을 올릴게요. 감사합니다.